안녕하십니까. 수학은 수학답게 기본에 충실합시다. 선정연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미정계수 결정 두 번째 시간입니다. 미정계수 결정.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0분의 0꼴을 갖고 막 얘기했어요. 근데 우리가 부정형을 또 다른 거 배웠잖아. 뭐 배웠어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 0 곱하기 무한대꼴 이런 걸 배웠잖아. 그래서 요거에 대해 좀 리뷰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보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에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라는 얘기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어떤 함수냐면 얘가 분수함수죠. 분수함수. 분수함수. 즉 무한대로 가는 분수함수의 극한인 겁니다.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에요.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뭐라고? 증가 속도에 따라 다르다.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냐면 종류가 몇 가지 있어요. 총 세 가지 있죠. 세 가지. 세 가지. 아, 요걸 하기 전에 이거부터 볼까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항상 뭐만 보라고? 최고차항만 보라고 했죠. 최고차항만. 최고차항만. 왜? 왜? 최고차항이 뭘 결정해요? 증가하는 증가 속도를 결정하니까. 그래서 종류가 몇 가지라고? 세 가지라고. 뭐냐면 분자가 분모가, 즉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크던가 아니면 차수가 같던가 아니면 뭐예요? 분모의 차수가 크던가, 종류가 세 가지죠. 그래서 분자의 차수가 크면 대가리가 더 커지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둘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차수가 같아요. 차수 같단 말은 뭐예요? 분모가 증가하는 속도나 분자가 증가하는 속도나 두 개가 똑같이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비가 일정해요. 그래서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비죠. 그럼 최고차항이 계수의 비기 때문에 절대로 뭐는 아니라고? 절대로 얘는 뭐예요? 0이 아니에요. 0이 아니에요. 근데 분모가 커져요. 분자는 그대로 있고 분모가 상대적으로 더 빨리 커진다고. 무한대분 상수 같은 거. 그쵸? 그래서 이런 건 전부 다 어디로 간다고? 얘는 0으로 간다고. 따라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종류가 세 가지예요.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를 발산하던가 아니면 0이 아닌 값을 수렴하던가 아니면 0을 수렴하던가. 종류가 몇 가지? 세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이에요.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에도 중요한 게 이거였죠. 뭐였냐면 앞에 있는 놈하고 뒤에 있는 놈하고 얘네가 뭐가 같아야 된다고? 증가하는 증가 속도가 뭐에 돼요? 얘는 일치해야 돼요. 둘 다 증가하는 속도가 일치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이 되는 거예요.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은 딱 하나밖에 없다 그랬죠? 뭐였어요? 유리화. 유리화를 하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모양으로 바뀌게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모양으로 바뀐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이런 걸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위에 걸로 계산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마찬가지 0 곱하기 무한대, 0 곱하기 무한대꼴입니다. 0 곱하기 무한대꼴은요. 뭐 하라고 했냐면 유리화를 하거나 또는 역시 마찬가지 통분을 하게 되면 유리화하거나 통분하게 되면 우리가 아는 모양으로 이렇게 바뀌게 돼요. 어? 기억나십니까? 주로 많이 나오는 건 얘가 많이 나옵니다. 얘가. 요건 좀 잘 안 나오긴 합니다. 잘 안 나오긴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문제 적용해 볼게요. 자, 얘 보시면 하나씩 하나씩 따져나가시면 됩니다. X가 0으로 가는 극한이네. X가 0으로 가는 극한인데 얘 보니까 앞에 x분의 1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그럼 x가 0으로 가는 거니까 0분의 1인 거잖아. 0분의 상수가 뭐라고? 무한대. 이게 무한대 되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볼까요? 뒤에 있는 거 보니까 a분의 1 빼기 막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어. 그럼 봐봐. X에다가 0을 딱 넣으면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 돼요. b분의 1. 어? 맞아요? 그러니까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니까 얘는 양수가 됐던 0이 됐던 음수가 됐던 셋 중에 하나라고. 되십니까? 양수가 됐던 0이 됐던 음수가 됐던 셋 중에 하나라고. 그러면 무한대 곱하기 양수는 뭐예요? 무한대. 무한대예요? 아니죠. 그러니까 얘가 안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무한대 곱하기 음수면 뭐예요? 마이너스 무한대죠. 마이너스 무한대요? 아니죠. 그러니까 얘는 누구밖에 될 수가 없어요? 0밖에 될 수가 없다. 이겁니다. 느낌이 오세요? 다시 이 뒤에 있는 함수가 양수 아니면 0 아니면 음수 셋 중에 하나일 거잖아. 근데 양수라고 해도 모순 나오고 음수라고 해도 모순 나오는 거니까 0일 수밖에 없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첫 번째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뒤에 있는 걸 가만히 보면 a분의 1 빼기 b분의 1 얘가 0 돼야 되는 거니까 따라서 a하고 b하고 뭐 돼야 돼? 같아야 된다고. 같아야 된다고. 그러면 이 모양이 뭐 되는 거야? 무한대 곱하기 무슨 꼴이야? 0꼴인 거지. 무한대 곱하기 0꼴이면 뭐 하라고 했어요? 유리화하거나 통분하라고 했어요. 그럼 얘는 통분이에요? 유리화예요? 통분이겠죠. 통분. 되십니까? 통분. 왜? 유리화하려면 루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 통분합니다. 통분해주면 a 곱하기 x 플러스, 근데 봐봐, a하고 b가 같으니까 요 b 자리에 a 넣게 a. 그럼 얘는 플러스 얼마 a에다가 올라가 주면 x 빼기 a, 얘 올라가 주면 a니까 얘는 뭐 돼요? x. 여기다 곱하기 뭐가 있는 거야? x분의 얼마? 1. 여기다 limit 뭐가 있는 거예요? 0으로 간다. 요게 있는 거죠. 통분한 겁니다. 통분했더니 어때요? 0인자가 지워지죠. 이렇게. 약분되죠. 되십니까? 그러니까 0인자를 지워줬으니까 대입해주면 뭐 되냐면 a제곱분의 얼마? 1. 얘가 나와요. 얘.
근데 얘가 누구랑 같아야 돼요? 얘가 4분의 1이랑 같아야 되죠? 그러니까 a는 뭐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2인 겁니다. 2. 근데 a가 뭐래요? 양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a는 얼마? 2. A가 2면 b도 역시 마찬가지 얼마예요? 2죠. 2. 이렇게. 예. 요거. 다시 x가 a로 가는 극한입니다. 얘 봐봐요. 야, 봤다. 봐봐. X가 a로 가는 극한인데 분수함수지? 그럼 누구부터 봐요? 분모부터 봐요. 분모에 대입했더니 얼마야? 0이지? 분모가 0이면 누구 봐야 돼? 분자 봐야 돼. 분자에 대입했더니 얼마야? 또 0이죠? 아, 0분의 0꼴이구나. 0분의 0꼴이면 우리 뭐 하셔야 돼요? 0인자 약분해야 돼요? 그럼 0인자 만들어줘야 돼요? 0인자 어떻게 만들어요? 인수분해 아니면 유리화. 그러니까 얘가 첫 번째 limit x가 a로 가는 극한인데 얘가 0분의 0꼴인 거 확인했죠? 0인자가 뭐예요? x 빼기 a죠? 그리고 다항함수죠? 그럼 인수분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분자는 x 빼기 얼마 a에 x 플러스 얼마 a. 그리고요, 그 수능도 마찬가지긴 한데 항상 제곱 빼기 제곱 보면 제곱 빼기 제곱은 무조건 합차예요. 무조건 합차. 합차밖에 나올 게 없어요. 그 다음에 분모는 얘는 x 빼기 얼마 a에 x제곱 플러스 얼마 ax 플러스 얼마 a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0인자가 지워져요. 0인자 지워지고 대입해주면 뭐 되냐면 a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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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a제곱 3a의 제곱 분의 얘 2a 2a. 그러니까 따라서 AA 약분해주고 나면 얼마 돼요? 3a분의 얼마 2. 요거의 값이 얼마가 돼야 돼? 3분의 얼마 2가 돼야 돼. 그러니까 따라서 a가 얼마예요? 아, a는 1이구나. 오케이? 원래 조금 더 생각해 볼 부분도 있는데 그거까지 하면 좀 힘드니까. 두 번째 x가 무한대로 갑니다. 무한대로 가요. 무한대. 얘 무한대다 루트니까 무한대. 무한대 루트니까 무한대. 근데 여기 보세요. X제곱의 루트, x제곱의 루트. 차수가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지? 그냥 얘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에요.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은 뭐라고? 유리화. 그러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 유리화합니다. 그럼 제곱 빼기 제곱해주면 뭐 돼요? 얘는 a 빼기 얼마 b의 x 얘만 나오고 그 다음에 분모에 뭐 써주면 돼요? X제곱 플러스 얼마 ax 플러스 루트에 x제곱 플러스 얼마 bx 이렇게 되죠.
그럼 얘 보세요. X가 무한대로 갑니다. 유리화한 겁니다, 지금. 유리화하고 났더니 얘 무한대, 얘 무한대, 무한대. 분자도 뭐예요? 다항함수니까 무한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네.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면 뭐만 보라고? 최고차만 보라고. 분모부터 볼게요. 최고차가 얘. X제곱의 루트니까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양수죠? 그러니까 얘는 x. 역시 마찬가지 얘도 x. 근데 더하기잖아. 그러니까 얘는 몇 차? 1차. 분자도 몇 차? 1차. 차수 똑같죠? 똑같으면 뭐만 남다고? 최고차항의 계수의 빈 거니까 2분의 a 빼기 얼마 b. 요것만 남죠. 얘가 얼마라고요? 얘가 3이라고요. 3. 그러니까 따라서 a 빼기 b가 얼마예요? 6이죠. 근데 a가 얼마라고? 1이라고. A가 1인 거니까 따라서 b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얼마? 5겠죠. 이렇게. 이런 거. 순서대로만 잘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정형을 잘 이해하고 계시면 뭘로 사실 크게 상관없어요. 뭐래도. 다시 x가요. 요 새끼 봐라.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요. 그럼 내가 여러분들 질문합니다. 무한대로 가는 게 좋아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게 좋아요? 무한대로 가는 게 좋죠. 그래서 내가 눈 얘기했어요. 자, 얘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누구의 부호만 바뀐 거야? X의 부호만 바뀐 거지. 그러니까 누구만 바꾸라고? 홀수차수의 부호만 바꾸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가 되는 거냐면 루트의 홀수차수, 즉 ax제곱 얘는 2차니까 그대로 bx 얘는 홀수니까 부호 바뀌는 거라고. 차수가. 얘도 홀수니까 부호가 바뀌는 거라고 이렇게. 되시나요? 그러면 얘 보세요. 2차에다가 루트가 있으니까 얘 1차, 얘 몇 차? 1차. 뺐네요. 그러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라고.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은 하나밖에 없다고 했죠? 유리화, limit x가 무한대로 갑니다. 얘 유리화 해주면 제곱 빼기 제곱인 거니까 얘는 a 빼기 얼마 1에 x제곱 플러스 bx 요거 나오고 분모에다 뭐 쓰면 돼요? 루트에 ax제곱 빼기 얼마 bx 플러스 얼마 x 요거 쓰면 되죠. 그럼 얘 뭐 되는 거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 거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면 뭐만 봐야 돼요? 최고차만 봐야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2차가 최고차일까요? 라는 게 나의 질문이에요.
2차가 최고차일까요? 이게 나의 질문이에요. 어? 얘는 분자는 A, B를 모르기 때문에 분자는 2차가 될 수도 있고 1차가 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얘가 0이면 지워지고 bx만 남는 거냐 1차가 될 거 아니야. 되시겠어요? 그러니까 얘는 2차 아니면 1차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요 놈은 분모 보세요. 분모. 분모는요. 얘는요. 기껏해야 뭐예요? 1차밖에 될 수가 없어요. 최고차가. 기껏해야. 되십니까? 그러면 얘가 0이 아닌 값으로 수렴을 했잖아. 아까 기억나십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분자가 더 크면 무한대로 발산, 차수가 같으면 계수의 비 0이 아닌 값으로 수렴, 분모의 차수가 크면 어디로 간다고? 0으로 간다고. 근데 얘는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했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차수가 같아서 계수의 비가 돼야 된다는 얘기라고. 그러니까 분모가 뭐밖에 안 돼요? 1차밖에 안 되니까 분자도 1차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얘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돼. 그럼 얘가 0 돼야 되겠죠. 따라서 a가 얼마예요? 1이어야 돼요. 왜? 그래야 1차만 남으니까. 그러면 드디어 이제 뭐 되는 거야? 1차분의 1차가 된 거니까 여기에 계수가 뭐예요? 루트 a. 여기는 계수가 얼마예요? 플러스 얼마? 1. 여기는 얘가 지워지고 나면 여기 얼마야? B. 얘만 남는 거 아니냐고. 얘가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얼마? 1 돼야 되는 거라고. 되십니까 이거? 어? 근데 A가 얼마예요? 1이죠? 그럼 얘 얼마야? 2지? 따라서 B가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얼마? 2가 돼야 된다고. 그래서 이 모양을 잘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항상 눈이겠지만 부정형의 모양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어떤 미정계수 문제가 나와도 상관없어요. 기본적인 내용은 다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부분을 먼저 잘 연습을 해놓으시면 이게 머릿속에 잘 박혀 있으면 어떻게 풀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복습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죠.